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심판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형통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은 자기 죄 때문에 자녀들이 아파해도 이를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적하는 선지자들을 해합니다. 삼십 절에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그러면서도 이스라엘은 도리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자신에게 광야와 캄캄한 땅이 되었기에 다시는 주님께 가지 않겠다라고 말해요. 성도는 예수님을 믿어도 되는 일이 없다며 주께 대항하지 말고 믿는다 하면서도 우상을 섬기는 자신의 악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내 악을 보기를 거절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처녀는 청혼 반지를 잊지 않고 신부는 결혼 예복을 잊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백성은 나를 잊는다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은 것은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는 가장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대신 세상의 사랑을 받으려 하는 것은 마치 아내가 다른 남자의 사랑을 얻고자 행위를 꾸미는 것과 같은 것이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잊은 삶은 악하고 음란한 가운데 망하게 될 뿐입니다. 온갖 음행과 살인을 범한 이스라엘이 나는 무죄하다 이렇게 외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가 악하고 음란하기 때문이 아니라 죄가 없다고 말한 그것 때문에 심판하겠다 말씀하세요. 삼십오 절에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죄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이것을 깨달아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를 알게 되는 거죠. 이를 깨닫게 하시려고 주님이 내 삶의 심판 같은 사건을 허락하십니다. 성도는 환난 가운데 내 고난이 죄보다 가볍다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나는 몇 퍼센트 죄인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나는 백 퍼센트 죄인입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은 죄입니다. 신랑을 잊은 신부는 반역한 거예요. 세상의 사랑을 얻고자 하는 모습이 그런 죄입니다. 이제는 신랑 대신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오늘도 악과 음란을 회개하고 세상이 아닌 주님만 의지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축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받는 고난이 내가 지은 죄보다 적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백 퍼센트 죄인입니다. 늘 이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옷을 입고 늘 주의 용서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